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날씨가 약간 비가 오고 나서 오히려 조금 기온은 조금 올라간 느낌 있네요. 그래서 날씨 자체가 엄청 춥진 않습니다. 그래서 조금 가을에서 조금 추운 가을 정도의 느낌이라서 무리 없이 잘 운동하고 돌아오는 길입니다. 그래서 요새 좀 생각을 해보니까 그 정기 결제하는 것들이 정기 결제해야 될 것들이 늘어나고, 그리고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하는 돈들이 참 많아진 것 같아요. 서비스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서비스들을 이용하다 보면 한 달에 7,000원, 10,000원, 쿠팡 와우부터 해서 무슨 이렇게 프로그램 챗GPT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구독 경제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, 그게 2016년 정도부터 계속해서 흘러들어온 말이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정말 모든 것들이 거의 다 구독으로 이루어지고 있고, 이것들을 잘 생각해 보면 근데 사실 한 번에 목돈을 주고서 프로그램을 구매하는 것보다는 낫다는 생각은 들긴 들어요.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차이점은 정말로 월 단위로 현금 흐름이 중요해지는 거거든요. 그럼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이게 정말 그 자산의 크기 같은 것들이 훨씬 이 부를 결정하는 거지만 현금 흐름도 무시할 수 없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 근데 현금 흐름을 이제 스스로 관리할 수 있을 만큼 통제가 된다면, 그렇다면 목돈을 가지고서 운영을 해도 뭉텅이 뭉텅이로 돈이 들어와도 큰 문제는 없겠죠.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그거를 말 그대로 진짜 월급으로 들어와서 빠져나가고 이런 식의 삶이 더 익숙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돈이 따박따박 들어오는 거를 선호하기 마련이거든요. 근데 이 정기 결제 건에서는 그런 월급 받는 사람들한테는 사실 최적의 상황이 되는 것 같고, 조금 그게 할부랑 비슷해요. 조금 조그마한 돈으로 뭔가 내가 이거를 그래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목돈에 비해서 그래도 갚아나갈 수 있을 것 같다고, 계속 나는 일할 거니까 라는 생각으로 하기 쉽거든요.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함정이 있는 건데, 사실은 그 목돈이 아닌 그 조그만 돈이 합쳐지면 굉장히 스노우볼처럼 커지는 거거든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 꼭 생각할 수 있는 상태여야지 그런 결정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구독경제 이거 정말 필요한 것만 하고 있는지 정말 잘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. 네, 좋습니다. 1. 나는 매일 성장하는 건강한 삶을 산다. 2. 나는 사람들에게